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적 지식을 겸비한 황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차트 해석을 통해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코인들을 추천해드리는 황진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무 코인이나 추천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직접 트레이딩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만큼 상방 모멘텀 있는 종목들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 보시면 솔라나, 아발란체, 체인링크, 블러, 시아코인, 오브스 등 수익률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폴리곤 같은 경우 최근 상승 예측 코인으로 소통방 그리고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종목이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하신 분들은 이 폴리곤 저랑 같은 1372원 가격대에 매수하실 수 있었고요. 지금 16% 정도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 함께 보시죠. 신고가인 4,900원부터 내려오던 하락세를 변곡 상승하는 초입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거기에 더해서 지금 상승 parallel 형성하며 우상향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신규 매수라든지 추가 매수가 가능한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손절 라인은 여기 이전에도 하락세를 변곡하는 상승 초입이라고 말씀드렸었고 지금 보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 흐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스윙 종목으로 목표가까지 한참 남아있으니 소통방에 참여하신 후 실시간 대응 그대로 따라만 오시면 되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시청만 하셔도 돈 벌어가시는 거라 이 황진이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폴리곤 코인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골드, 블러, 체인링크, 오브스 같은 경우도 영상에서 언급드리면서 실제로 매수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모두 엄청난 수익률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보여드리는 대로 황진이의 소통방에서는 이런 급등 코인들 단 한 개도 놓치지 않고 전부 수익으로 연결해드리고 있으니 계좌를 불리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손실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 주저없이 하단 더보기란에 나와 있는 채널 링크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짚어드리는 종목들 수익으로 연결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이번 달에 담아두시면 바닥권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저평가 종목도 하나 추천해드릴 예정이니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전략들 전부 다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및 구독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주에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오늘 살펴볼 코인 바로 샌드박스입니다. 자, 이 종목 보시면 현재 추세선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 추세 이어나가고 있고요. 최근 고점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조정이 끝나고 다시 상승 시작할 때 동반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차트를 좀 더 넓게 본다고 하면 이런 하락 추세를 돌파해주고 난 다음 이제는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상승하는 평행 채널 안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현재 채널 상단을 뚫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는 여기 전고점 지지 라인을 딛고 슈팅이 나올 자리라고 보고 있고요. 1차 목표가 1,885원, 2차 4,386원, 3차 6,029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저항 라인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 글로벌 시세와 6% 차이가 나면서 투자주의가 걸려있기 때문에 김치 프리미엄을 먹기 위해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으므로 영상 보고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매수가 받으신 다음 리스크 최대 줄여가시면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가 받으신 후에 들어가시면 최소 100%에서 400%까지는 수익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샌드박스 같은 단타 종목 말고 솔라나, 시바이누, 아발란체 같이 스윙으로 수익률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번 상승장에 가장 많이 오를 테마 중에 하나, 바로 웹3죠. 웹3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데이터, 개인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고 토큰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웹 서비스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코인으로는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나 스토리지, 그리고 스테픈 같은 코인이 있죠. 하지만 이런 코인들은 너무 잘 알려져서 사봐야 수익 보기가 어렵고 바닥 구간에서 저평가되어 세력들이 조용하게 모으고 있는 이 코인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업비트에 있는 종목으로 이번 상승장에 최소 2000% 이상 상승 예측되는 종목이고요. 어떤 업비트 종목들보다도 저점에서 고점까지 수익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구체적인 정보는 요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공개할 예정이니 종목 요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제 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3번 남겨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드리면 말도 안 되는 정보 제공하는 유료방 들어가셔서 손실 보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무료 정보방 링크 입장하셔서 당장 매수를 따라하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제가 타점 드리는 코인들 실제로 상승해주는지부터 먼저 눈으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코인천하 황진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